여기 뭐야? 왜 이렇게 미끌미끌해? 저 자리에 뭐가 있었었지? 뭐가 있었었지? 뭐지? shaving foam 있었는데 원래? 느낌은 약간 글리세린 느낌? 음, 완전 미끌미끌해. 자, 뜬금없이 청소액괴 소개. 음, 이건 친구들이 만들고 간 액괴인데, 애들아, 보고 있니? 너네가 만들고 간 액괴 내 청소 액괴 됐어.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우동이분들, 음동입니다. 오늘은 까꿍 엄청난 걸 들고 왔어요. 요건 바로 쌀엿인데 이게 물엿이에요, 물엿. 근데 이게 너무 오래돼서 이걸로 액체괴물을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이게 이천십팔 년 사월 사일까지예요. 거의 일 년 넘게 지났습니다. 와우! 아, 곰팡이가 펴있진 않겠죠? 네, 이걸 넣어서 액체괴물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갈까요? 고고싱! 물 추가! 물을 생각보다 많이 한 것 같은데 괜찮아요. 음, 괜찮은 이유는 없지만 일단 괜찮아요. <laughs> 항상 물풀물을 만들어줍니다. 물을 많이 했으니까 물풀도 많이. 이거 너무 많나? 우동이분들 여름 휴가 다녀오셨나요? 일단은 잘 섞어줍니다. 넘치지 않게 조심조심. 모서리에서 이렇게 저어서 이렇게 섞어주면 넘치지 않게 잘 섞을 수 있어요. 저만의 꿀팁이었습니다. 이렇게 모서리에서부터 떼굴떼굴. 비록 전 넘쳤지만 이렇게 섞으면 잘 안 넘치더라고요. 그리고 바로바로 물엿! 일단 이 통에다가 좀 덜어서 넣어줄게요. 대박! 뭐야? 뭔가 좀 그래. 헐, 느낌 봐. 원래 이렇게 안 나오나? 느릿느릿. 좀 이렇게 누를 순 없나? 오! 오! 완전 신기해, 완전 신기해. 요걸로 만들어 봅시다. 음, 뭔가 맛있는 냄새 나요. 자. 와, 이렇게나 많이 넣었어요. 근데 애초, 애초에 물엿 자체가 약간 끈적끈적해서 안 뭉치진 않을 것 같아요. 왜 이렇게 불안하지? 너무 많이 넣었나, 이거? 너무 많이 넣었나? 어떡하지? 뭔가 불안한데? 일단 저어줄게요. 어? 잠깐, 뭉치고 있는데 안에서? 이거 뭐야? 안에서 뭉치는 거 보이세요? 뭐야? 차가워서 그런가? 물이? 너무 다 넘친다. 뭐지? 이거 뭐지? 뭐야? 만지작 만지작. 아니야, 근데 물약으로 액괴 만들었을 때도 이랬는데 그때 다 녹아서 제가 실패했었잖아요. 뭐지? 젤리괴물 넣어봐야겠다. 아이고. 쏙. 호, 희한하네. 약간 젤리괴물 녹은 느낌? 손으로 해봐야겠다. 이렇게 보시면 물엿이 다 밑에 깔려있어요. 아, 뭔가 불안불안해. 이것도 뭔가 순탄하지 않을 것 같아. 물엿이랑 따로 놀 것 같은 느낌.
무슨 미역이 둥둥 떠다니는 것 같다. 어, 다 흘러! 아, 차가워! 다 흘러! 다 흘러! 아, 냄새. 물엿 냄새가 심하게 나네. 근데 그렇게 나쁜 냄새는 아니고 그냥 눈앞에 있는 액괴를 청소액괴로 사용해볼게요. 무슨 액괴인지 모르고 아마 세제? 물 대신 주방세제 액괴인 것 같아요. 이렇게 불안할 수가. 끈적끈적해요. 어, 딱 이거다. 끈적끈적한 거. 물엿에 설탕이 많이 가서 그런가 끈적끈적해요. 이 액괴는 만들자마자 버리는 거 확정이다. 일단 궁금해서 하고 있긴 한데 놀아주진 않을 거야. 왜냐, 넌 날 화나게 했어. 지금 영상 찍은 지 십일 분째인데 등에서 땀이 삐질삐질 나기 시작했어. 액괴를 만들고 거기다 물엿을 넣을 걸 그랬나? 응? 지금 이렇게 말해봤자 뭐하니. 응? 응? 지르고 난 후에. 어, 이것도 녹겠다. 조금만 만져봐도 녹을지 안 녹을지 바로 알 수 있는 능력을 터득했습니다. 젤몬을 넣어서 완전 딱딱하게. 이게 젤몬 아니지, 치즈몬이지. 젤몬을 섞어서 완전 딱딱하게 만들어준 다음에 넣어주자. 아, 저 되게 열심히 하고 있어요, 우동이분들. 완전 단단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왜냐면 저 들어가면 녹을 수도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지금 이거 완전 단단해요. 그냥 거의 돌. 이걸 넣어줘봐. 너무 촐랑촐랑한데? 밑에 깔려있지 않게 밑에를 잘 손톱으로 긁어줍니다. 이게 넘치면 또 큰일 나니까 넘치지 않게 잘 반죽을 해야 해요. 왜냐면 <laughs> 넘치면 잘 안 닦이거든요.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열심히 반죽해줘요. 어, 그래도 좀 초록색으로 해서 잘 녹아가는지 안 녹아가는지 잘 보인다. 투명색으로 했으면 아마 아마 잘 안 보였겠지? 왜 이렇게 많이 흘렸어? 뭐야? 되게 모르는 사이에 되게 많이 흘려져 있는데요? 뭐야? 모르는 사이에 많이 흘려져 있는 거 뭐야? 흘린 적이 없는데 당황스럽군. 저기 빵꾸 뚫렸나 혹시? 빵꾸 뚫린 것도 아닌데. 어, 여긴 아직 물이야! 진짜 눈물만 남은 물엿으로 액괴 만들기다 이건. 귀신 달렸어 저기에. 진짜 시도 때도 없이 모르는 사이에 흘러요. 아니 나는 이쪽에 가지 않았는데 뭐 저기까지 흘렸냐? 희한하네 이거. 희한해 아주 그냥. 희한해요 희한해. 이것도 물엿으로 만든 거니까 여기서 끝은 무슨. 마저 반죽해줄게요. 어, 이건 되게, 느낌 되게 좋은데? 음, 이건, 이건, 이건 느낌 완전 좋아. 느낌 왕 좋아 왕. 다시 저기 들어가면 녹겠지만 이걸 더 단단하게 해줘야 더 안 녹아요. 그럼 여기다가 젤리몬스터 한 통을 더 넣어서, 근데 이거 완전 단단한 거 알아요? 완전 돌멩이 같은 젤리몬스터를 넣어서 완전 단단하게 해준 다음에 저 물엿으로 한번 녹여줄게요.
이제 좀 이런 실험 많이 하니까 좀 요령을 터득한 것 같죠, 저. 인간은 적응을 잘 한다잖아요? 그래서 저도 적응을 한 겁니다. 맞나? 죄송해요. 이렇게 완전 좀 이렇게 단단하게. 여기서 끝내고 싶다. 다 넣으면 넘칠까봐 요 정도만 넣어줘볼게요. 그리고 이쪽에서 자꾸 넘치니까 여기 이렇게 휴지 대신 이거 좀 깔아줍시다. 이렇게. 왜 어떻게 아직도 촐랑촐랑거리는 건지 모르겠네. 너 내가 웃음니? 와, 그냥 바로 녹아. 아, 이것만 보면 막막해. 아주 그냥 한번 녹아볼, 녹여볼까요? 꺼내서 뭉쳐주지 말고. 어디까지 녹는지? 손목이 아프다. 아프다. 어, 뭐야, 잠깐. 생각보다 잘 뭉치고 있는 것 같은데? 그건 아닌가? 이거 치젤몬인데 녹았네? 뭐야, 소리 왜 이래? 좀 당황스럽네. 이, 이거 소리 들리세요? 완전 녹아요. 저건 나중에 저 찰랑찰랑거리는 치젤몬은 나중에 개봉기를 찍도록 하겠습니다. 아, 더워. 아, 너무 더워. 지금은 이 노란 색깔 젤몬을 넣어줄게요. 그거 너무 끈적끈적해요. 미간에 십일자 생겼다. 그냥 이것도 넣어줄게요. 넘친다, 넘친다. 취소, 취소. 꺼내, 꺼내, 꺼내. 덩어리들을 다 꺼내서 뭉쳐줘야겠다. 할 수 있으면 말이야. 기분 나빠. 일단 빠르게 뭉쳐줄게요. 왜냐면 빠르게 안 뭉쳐주면 화병 걸릴 것 같아. 그 심지어 여기 완전 촐랑촐랑해. 제가 좋은 생각이 있는데 이 촐랑촐랑거리는 거는 <laughs> 이거 제 액괴 쓰레기통이거든요? 여기다 넣어서 말려줄게요. 그냥. 포기야, 포기. 아니지. 포기까지는 아니고 이 정도 뭉쳐줬으니까 이 정도 뭉쳐줬으니까 성공! 아, 근데 너무 다 튄다. 우동이분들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동이분들 안녕!